안녕하십니까. 12월 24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에서 다우지수가 플러스를 보였고 나스닥 지수에서 마이너스를 보였습니다. 사실 제가 이제 아침에 한 4시 반, 5시쯤 일어났을 때 확인했을 때는 다 상승 시장이었는데 이제 마감을 하고 보니까 다우지수 상승폭도 줄었고 나스닥은 마이너스로 좀 전환을 했는데, 보시면 장 막판 거의 한 10분경 안에 매물이 급격하게 출회된 정도의 특징을 일단 제일 먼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일단은 또 볼 수 있는 게 장 초반부터 상승을 하며 출발했다라는 것에 좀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이제 상승으로 출발한 이유는 그 장 초반 브렉시트 협상이 이제 이번 주 안에 될 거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미국 함께 이제 미가 아니고 영국의 파운드화와 그 다음에 유럽연합의 유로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상대적으로 달러는 재차 약세로 이제 돌아섰고요. 그러면서 증시가 이제 상승으로 출발을 했고, 또 이제 에너지 유가도 올랐습니다. 그러면서 에너지, 그 다음에 금리 상승하면서 금융업종 이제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서 다우지수가 이제 올라갔는데, 문제는 이제 나스닥에서 이제 애플을 중심으로 차익 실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 나스닥이 하락으로 전환을 좀 하였습니다. 급하게 이제 차익 실현이 나왔습니다. 애플이 최근에 전기차, 뭐 자율주행차 이런 이슈들로 상승을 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급하게 돌아서면서 하락으로 전환을 했고, 이제 브렉시트 관련돼서는 뭐 자세하게 아직 나온 내용은 없지만 영국과 EU가 모두 지금 합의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발언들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번 주 안에 된다라는 보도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저께 어제 말씀드린 이 트럼프에 관련된 뉴스, 이 트럼프 대통령이 추가 부양책 그 금액 올려라, 그래서 나는 지금껏 거부하겠다라고 얘기했던 게, 사실 뭐 트럼프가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이 트럼프 독재국가가 아니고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의회에서 3분의 2 동의를 얻으면 트럼프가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15일이었나 15일 정도 뒤에 자동적으로 발효가 되는 것으로, 정확하게 날짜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정확하게 날짜는 잘 모르겠는데 이 15일인가 어떤 그 기간 지나면 자동으로 발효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 시장의 평가가 반영되면서 어제 우리나라 시장 오후장에 회복이 됐잖아요. 이제 이런 뉴스들 때문이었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뭐 대체적으로 나쁜 소식들은 별로 없었습니다. 나쁜 소식들은 별로 없었고 유가도 올라왔고, 그 다음에 뭐 금융도 금리도 올라갔고, 뭐 애플이 좀 빠진 거 말고는 딱히 뭐 안 좋은 이유는 없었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나라 시장 이제 야간도 봐야 되잖아요. 어제 0.96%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야간에 한국 지수가 2% 넘게 올라왔습니다. 이제 그러면서 환율도 내려가고, 환율 내려간 이유는 달러가 약세가 됐다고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죠. 이제 환율 약세가 되었고, 일단 이거 감안해서 우리 증시 한 1% 가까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지만 어제 대웅제약에 관련된 뉴스, 통계적 유의성이 부족하다 이러면서 매물이 급하게 출회됐고, 그 다음에 어제 증시에서 미국 증시에서 애플 중심으로 차익 매물이 갑자기 장 막판에 쏟아져 나온 거, 그 다음에 이제 휴장이라는 거. 미국 증시도 크리스마스 이브 날부터 휴장을 하니까 휴장을 하고요. 우리나라도 내일부터 휴장이죠. 이제 그렇기 때문에 매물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장 막판에는 이제 뭐 막판으로 이제 배당 관련 종목들 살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제 그 종목들 위주로 해서 좀 받쳐줄 수는 있으나, 일단 뭐 배당에 대한 갭 투자가 이렇게 막 엄청 뭐 기회비용을 감안해서까지 막 이렇게 좋을 정도의 매력은 지금 없기 때문에, 왜냐면은 배당을 주려면 일단 잘 벌어야 되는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 시국이었기 때문에 이 배당이 과연 얼마나 나올지, 일단 뭐 선물 basis 이런 것들 보면은 배당 한 2에서 3% 정도 나올 것 같은데, 요즘 장 같은 변동성에서 2에서 3% 때문에 이 배당락을 감안하고 배당을 받는 것이 큰 매력이 없기 때문에 지금 배당주들이 이렇게 큰 인기에 못 끌고 있는 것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변동성이 마찬가지로 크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변동성은 조금 줄어들 수 있다. 이렇게 정리하면서 오전 방송 마무리 지을게요. 오늘도 크리스마스 이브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 화이팅 하시고 이따 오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